원신에는 식은 죽 먹기라는 업적이 존재합니다. 업적 자체는 치명타 피해를 5만 이상 가하면 되는 단순한 업적이지만 업적창에 들어가 보면 지금까지 가한 피해 중에 제일 높은 데미지를 표시해주는 어쩌면 딜미터기 역할을 하는 업적입니다. 지금 제 업적을 보면 58만, 뭐야, 생각보다 높게 찍혀있네. 누구로 찍은 거지? 아니, 이게 아니라 원신 오픈 유저이자 모험 레벨 60렙 유저치고는 굉장히 낮은 수치이죠. 오늘은 이 수치를 바위행자, 풀행자, 물행자 총 3명의 여행자로 약팔이를 듬뿍 담아서 갱신해보려고 합니다. 바위행자로 높은 데미지를 낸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사실 기대하고 바위행자를 고른 건 아닙니다. 풀행자가 없었을 시절, 그 시절의 추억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자 바위행자로 과거의 저와 딜량 대결을 할 겁니다. 물론 지금의 제가 지기는 어렵겠죠. 과거엔 회강도 일제였기도 하고 푸리나라는 뛰어난 서포터도 없었고 스카라무쉬라는 샌드백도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엔 풀제 회강과 푸리나를 달고 스카라무쉬를 때려보겠습니다.
벌레가 어찌 신을 눈에 담고자 하는가?
바위행자를 위한 파티는 푸리나, 종려, 베넷입니다. 도핑은 선도장이랑 바위 오일만 간단하게 빨아주고 124%나 되는 피증을 주는 푸리나, 천암 세트의 트리거 역할과 내성각을 담당하는 종려, 그리고 듬직한 공뻥 버퍼 베넷의 버프를 받고 때리게 되면 25만이 뜹니다. 보스가 안 죽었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바위행자는 8초마다 황성을 떨군다죠. 아쉽게도 바위행자로는 업적을 갱신할 만큼의 딜량을 뽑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15만 뽑겠다고 별짓을 다 하던 때보다 더 높은 딜을 뽑아내는 걸 보니 기분은 좋네요. 솔직히 25만은 예상 밖이긴 합니다. 이번엔 풀행자입니다. 풀행자는 원소 폭발에 불원소 전환을 하게 되면 격렬한 폭발이 일어나면서 엄청난 개수의 피해를 입힙니다. 13렙 기준으로는 약 850%의 개수가 되네요. 여기에 발산 반응까지 일어나게 된다면 얼마나 높은 데미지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이번엔 풀행자, 푸리나, 사라, 베넷으로 가보겠습니다. 푸리나는 더 말하면 입만 아픈 서포터고 특별히 발산 반응을 위해서 촉진 반응 매개체로 공뻥도 줄 수 있는 사라도 편성하고 든든한 공뻥에 격렬한 폭발 트리거도 해줄 베넷까지 챙기게 되면 꽤 높게 데미지가 뜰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 파티면 파멸 엔진을 뭐로 부수지? 풀행자를 위해서는 최고의 파티였지만 파멸 엔진을 부수기 위한 방법이 전무했습니다. 파멸 엔진을 부수기 위한 방법을 찾아보다가 다임모드 상태에서 상대가 나가게 되면 기존 파티로 돌아오게 되는 걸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으려고 아는 사람을 한 명 불렀는데 근데 잠만, 이거 비경에서도 먹히나?
아쉽게도 비경에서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하나 다른 방법을 생각하면서 실망하고 있던 차에 베넷으로도 충분히 되는군요. 컨트롤이 좋은 사람만 성공한다고 하는데 저는 컨트롤이 좋으니까 쉽게 하겠네요. 이번에는 공격력을 올려주는 캐릭터가 2명이나 있으니까 치확 GP를 올려주는 음식과 함께 풀 오일을 챙겨주고 때려보겠습니다.
공연을 시작하지. 반짝이는 순간! 이깟 상처 따위 흩어져라. 번개는 물러 흩어져라. 피어나는 꽃봉오리.
아! 이번에도 예상 밖으로 45만 데미지나 떴습니다. 마지막 풀행자 약팔이 영상 때에 20만과 비교하면 2배 이상 올랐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업적을 갱신하기엔 부족합니다. 제일 기대되는 물행자입니다. 물행자는 행자 중에 최초로 증폭 반응이 가능한 캐릭터죠. 한방딜을 높게 내는 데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뭐니뭐니 해도 증폭 반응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물행자는 푸카베 엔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약팔이의 경우엔 음식을 먹고 버프를 올리게 됐을 때 보스가 계속 죽어버려서 버프를 다 올리고 음식을 먹을 생각입니다.
일어나라.
와, 64만 데미지가 떴습니다. 이런 걸 바라고 영상을 만들었죠. 정말 속 시원하게 딜량이 떠주네요. 옛날엔 약팔이에서 높은 딜을 끄집어내면 보는 맛도 쏠쏠했는데 요새는 굳이 약팔이를 하지 않아도 다른 캐릭터들로 쉽게 나오는 딜량이다 보니 약팔이는 별로 안하고 실전에서 여행자를 사용할 수 있는 방식 위주로 영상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여행자를 꺼내서 약팔이를 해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아무튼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